보자. 오늘 할 게 뭐냐면, 제가 이번에 아프면서 할 게 뭐 있었겠어 하면서 그냥 열심히 결, 결투장 돌렸습니다. 처음으로 오 퍼센트 돌았어요. 오 퍼센트 돌아서 보석 오십오 개 획득. 그리고 길티기어가 끝났죠? 길티기어 끝난 거 황금 계약서 하나랑 그 다음에 무기 엄청 모아놨습니다. 아, 하나만 물어봅시다 여러분. 좀 아시는 분? 이거 뭐야? 아, 제살님 이거 뭐 좋아? 내가 이거 뭐야 오운우사 먹었는데 얻었는데 오운우사 이장님 공공 좋아요? 공공? 오운우사 공공 괜찮아? 어때? 별로야? 아, 철도 이만 개 모아놨어. 오는 존재가 정옴입니다. 아, 그래? 올려? 이거 그냥 오성 바로 올려? 이분 죽창해도 되나요? 왜? 오! 올려 저거. 저 길갑 가능해요? 무슨 길갑? 친추밖에 없을걸 이거는? 이 게임은 친추밖에 없어. 내가 친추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친구 관리에서 쿠나이. 이거 보입니까 이거? 얘 세 명 나왔어 나. 여러분들 누구냐 얘? 얘 누구니? 이름 뭐니 얘? 어 뭐야 이거 자너프. 자너프만 세 명이야. 아, 나 쓰러지는 줄 알았어. 근데 그나마 공공이 하나 나왔어. 공공이 하나 나와서 공공 공기가 나오는 바람. 방기네 얘는. 공기 공기 공공이라서 이제 하나는 키워도 되지 않을까. 흐노이지라고. <laughs> 야, 나뭇잎 마을 될 뻔했다. 나뭇잎 마을? 지금 여기만 봐서는 지금 나 나뭇잎 마을이야. 이거 얘 나왔어요. 얘, 얘도 나왔는데 얘는 어때요? 미, 미스 트라바이에 얘는 어때? 호케가 될 것 같다고? 얘도 요즘에 좋다고 누가 그러더라. 뭐 패치가 되고 나서 약간 괜찮아졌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반기입니다. 근데 반기뿐입니다. 더럽게 센데 반기라서. 이건 어차피 아, 뿅망치도 있어. 아, 이번에 받았잖아. 이번에 그거 해가지고 뿅망치도 받았죠. 근데 뿅망치는 여기다 쓰고 싶거든요. 여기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후계자의 검에다가 뿅망치를 여기다 이제 개조. 요거 뿅망치 하나 있죠. 뿅망치? 뿅망치 있으니까 이거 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해도 되는 건데 뭐 언젠간 또 뿅망치 얻을 거 아니야. 문제는 아벨이 없다는 <laughs> 점. 방 하나가 떠야 된다. 평타. 오케이.
물론 여기에다가 뿅망치를, 뿅망치를, 황금 뿅망치를 쓰고 싶은데 방 하나는 나와야 된답니다. 근데 우선 아, 아벨이 없어. 오늘 십 연속 뽑기 해가지고 아벨이 나오면 모르겠지만 그거 아니면 여기다 할 게 없어. 만 사천 개인데 어떻게 할까? 아, 이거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중간에 물론 내가 방송 안 할 때 잠깐 열어봤는데 방송 안 할 때 열어가지고 공기 나왔습니다. 마, 마을 장승 어떻습니까? 공기. 이 정도면 뭐 쓰는 올릴만 하지? 얘 뽀각 아니지? 뭐 이 정도? 뭐 약탈은 뭐 이거는 네크론이 없으니까 얘도 그냥 평타고. 그 오늘 보자. 그러면 어차피 올려야 돼. 응? 어차피 얘는 얘가 세다고 하니까 얘를 오성으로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근데 얘 무기는 근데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단 말이야. 결국 여기다가 뿅망치를 발라야 된다는 소리거든. 그럼 여기다 이걸 어차피 초월을 시키고 그래도 육천 개가 남아. 육천 개면 사천 개, 사천 개. 아하, 안 되는구만. 접어야지 뭐. 공 없으면. 네크론은 없어야 된다고? 네크론도 나중에, 지금 어차피 네크론은 급한 게 아니라서. 자, 오늘 해볼 거는 오래된 검 세 개가 있어 준비 중이고, 물론 육성짜리도 있기 때문에 뽀개면 돼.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때요? 이거를 우선은 오성을 만들어 놓을까? 철 낭비를 하지 말고 오성을 만들어 놓고 나머지, 나머지 철 가지고 이제 다른 거 노려보는 거지. 초월을 시켜보는 거지. 이래가지고 이제 얘는 검으로 이제 얘 거, 로슈 거 나오면 대박인 거 아닌가. 여우동 슈타인 붙으면 하 개념이다. 그냥 오은우사를 풀로 올리라고? 그래? 그냥 근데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 근데 어, 얘는 누구냐? 제가 갖고 있는 내가 내 목표가 뭐라고요? 육성 지금 max 만들어 놨잖아. 승급 일부러 안 시키고 있잖아. 얘네들 다 한 번에 육, 육시, 육성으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여기, 여기서 전부 다, 다 육성 만드는 건데. 뭐, 얘도 지금 육성이야. 얘는 재미난 거는 지금 그거 있어. 슈타인 초월도 있어요. 있는데 승급 안 시키고 있어요. 얘도 어? 오성까지만 해놨어. 육성을 만들 이유가 아직 얘네들 육성 올리려면 아직 멀었거든. 재미를 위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만 떠들고 그대로 해보도록 합시다. 길티기어 보상. 이때까지 황금계약서에서 제가 황금마차 나온 적이 없습니다. 나온 적이 없어. 응? 근데 나올까? 약간 목이 쉬었어. 오랜만에 하니까 목이 벌써 쉬는구만! 짠! 아, 그렇지 뭐. <laughs> 이제까지 보상으로 뭐 준 거에서 황금마차 나온 적이 없어요. 딴딴딴딴딴. 가차지 가차레인저. 얘 이제 열 십 연속 뽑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똥마차. 뭐 기대도 안 했어. 나올 리가 없거든.
친구들아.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자, 십 연속 뽑기를 하겠습니다. 음, 용사관리에서 좀 줄여야 돼. 사람들을 하도 이걸 많이 가지고. 이걸 이 장로랑 얘네들이 있다는 소리 자체가 그거거든요. 티켓 작업을 엄청 했다는 거거든. 내가 몇 명이야? 아홉 명, 열 명을 줄여야 되네. 돈돈돈 돈돈돈. 내가 근데 솔직히 지금 좀 하기가 좀 거, 그런 게 다음 주에 갑자기 또 이벤트로 뭐가 나오지 않을까. 항상 보면은 뽑기, 뽑기 이렇게 열고 나잖아? 그럼 그 다음 주에 뭔가 이상 새로운 게 나와 맨날. 저번에도 길티기어도 그랬어. 길티기어 할 때도 보면 꼭 뭐 하고 나면 길티기어 딱 덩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라데님이 확률이 십 퍼센트, 천만은 구십 퍼센트. 자, 아무튼 십 연속 가겠습니다. 어, 이게 하나만 나오면 돼요. 전용 계약만 중복 안 뜨면 됩니다. 전용 계약만 중복 안 뜨면 저는 만족합니다. 만족. 왜냐, 우리가 도서관을 한번 보면, 용사도감을 보면 굉장히 제가 그래도 어, 많이 있어요. 시구루나 없어. 시구루나 없고 누구냐? 얘도 없어. 마리아도 없어. 자, 보면은 빈대가 많아요. 얘도 없고 아벨도 없고 병검수도 없고. 아니 병검수도 뭐 얘네들은 주면 돼. 아리타도 없어. 뭐든 주면 돼. 카인 뭐 얘 베인도 없어. 비어있는 거 하나만 주라. 비어있는 거 하나만. 많이 바라지도 않아. 하나만 주면 돼. 하나만. 중복이 아닌 거 하나만. 물론 계약에서 계약에서 중복 아닌 거 하나만 딱 나오면 만족합니다. 십 연속 뽑기에서 저는 그래요 지금은. 자, 아래쪽은 거의 다 열었어. 웬만해서는 다 있어. 일성짜리만 다 했어. 빠라바라밤. 자, 이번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고 겨우겨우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지고 마련하 오십 개 투자합니다. 어! <laughs> 처음부터, 자, 처음부터 이거면 좀 불안한데. 처음부터 황금 맞추면, 처음부터 황금 맞추면 좀 불안한데. 아, 이런, 이런. 원래 계약이 좋은 게 나오려면 다 시골 맞춰고 마지막에 황금 맞춰면 좋을 텐데. 빠밤! 딴! 아하하하! 그때 누구 아이디 생각난다. 카인 좋아해? 카인이 나왔습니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미리 보셔도 상관없는데 스포는 하지 마라. 저랑 친추돼 있으면 제가 못 뽑았는지 나오거든요. 두 번째 미쳤다. 야, 연속 황금마차 두 번째까지. 아, 다람쥐 나왔고. 아, 연속 황금마차. 후! 아이, 그르.
제가 말씀드렸죠? 중복만 아니면 된다 했는데 중복이 그렇게 나와요. 중복만 아니면 되는데. 아르 던던던던던던던던던. 아, 야, 뭐냐? 이거 뭐야? 원래 이렇게 연속 나오는 세 개 연속, 삼 연속 황금법이라니! 이때까지 이런 적이 없었어. 아, 너무, 그러는데 북중복이면 짜이 짜이. 아, 계약인데, 계약용사예요. 차이도. 차이도 계약인데 중복이야. 오성 빵스. 미쳤다 진짜. 자, 우선 황금마차 비율은 미쳤습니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차인데 중복이에요. 자, 네 번째, 이제 벌써 일곱 번 남았는데 벌써 세 개야. 야, 뭐야! 황금 벌써 네 개야. 야, 여사에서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뭐지? 주작인가 진짜. 네 번이 연속이 나오다니. 자, 올, 잠깐만, 뭔가 뭐 이상하잖아 이거. 짠다르, 아유 짠다르. 아, 급식방 아줌마까지. 뭐지? 네 개, 사 연속 황금이야. 와, 사실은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내가 봐서는 이분 이거 이거 토스트에서 나 개인 정보를 빼라는 느낌, 빼가는 느낌인데, 토스트 분들 저 개인 정보 빼가지 마세요. 어? 오늘 이거 이거 자, 사 연속이야. 이제 더 <laughs> 솔직히 이제 더 이상 바라지도 않아. 근데 야, 네 개 했는데 네 개가 나왔는데 중복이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되냐? 어? 네 개 했는데 중복이야. 미쳤어. 하나는 중복이 안 떠야지. 올빵 나오겠구만 이거. 자, 삼, 이. 자, 마지막 하나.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 아니, 사 연속 황금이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중복이 안 뜨냐? 아, 중, 에이, 중복 아닌 게 떠야지. 아, 참, 씨. 운이 진짜 없긴 없네. 그 기분은 좋잖아요, 여러분. 기분은 좋았다. 핫! 아, <laughs> 황금마 다섯 개야. 황마, 황마 다섯 개. 마지막, 마지막, 어, 여섯 개, 여섯 개 계약까지 해서, 까지 해서. 내가 그랬잖아. 야, 그거 하지 말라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스폰 하지 말라니까. 그거 바이퍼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김 빠지게. 뭐 마지막 계약용사가 바이퍼야 지금? 아, 그, 그럼 어떻게 합니까? 스포하지 말라니까. 아, 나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이거. 아킬레우스. 자, 우선 중복 노중복. 자, 아킬레우스 여러분, 이거 계약인가요? 계약 아닌가요?
마지막 바이퍼야? 아, 나 진짜 이거 승급용사예요? 아, 그래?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어, 오케이. 여섯 번째 갑니다. 아이! 사람들이 그냥 이거 바이퍼랍니다. <laughs> 씨. 그 얘기하면 어떡해. 마지막이 제일 재밌는 건데. 아, 마지막 재밌는데. 야, 근데 아무튼 육, 기록이야, 기록. 어? 기록 아니야, 기록? 여섯 개. 이때까지 여섯 개 나온 적이 없었잖아. 어? 와. 고문관인 듯 차단했지만. <laughs> 아킬레우스랑 그래도 두 개 나왔네요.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좋게 생각하면 두 개가 나왔다. 중복이 하나만 아니면 되겠다 했는데 두 개가 나왔고, 보자. 야, 여섯 개 황금마차에서 중복이 엄청 나왔네. 등급순이 아니고 획득순으로 봅시다. 오늘 방금 열 개 해가지고 <laughs> 대박이야. 차이, 바이퍼, 아킬레우스, 짠다, 어, 카인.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알둘기까지 여섯이구만. 알둘기가 근데 제가 또 있어요. 보시면 알둘기가 아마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을 거야. 알둘기 업그레이드 시킨 게 있고, 나라, 봐봐. 알둘기 오성이 있고 사성이 두 개가, 두 개가 있을걸? 봐봐. 알둘기만 <laughs> 이렇게 있어. 알둘기 세 명, 기파랑 세 명, 누구야, 차이, 누구야, 이거, 잔어프, 잔어프 세 명, 바이퍼는 없었던 애니까 게이드, 차이도 두 명, 이렇게. 오늘 여섯 개의 항마입니다. 총 마지막 것까지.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근데 빵만, 오성빵만 오살나게 줬지? 뭐야, 빵이 왜 이렇게 띄엄띄엄 줬지? 잠깐만. 뭐야, 왜 빵, 땅을 이렇게 띄엄띄엄 줬어? 세 마리나 두 마리만 있어도 됨. 보조형 중복은. 그치? 어, 자, 이제 할 게 뭐 있어? 여러분들이 기대할 거. 여러분들 뽑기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뽑기를 오늘 하는 건데. 자, 이거 갑시다. 여러분들 오래된 검 세 자루 있는데요. 오래된 검 로슈 뽑아봅시다. 로슈. 솔직히 원하는 거 오늘 아벨이나 뭐 좀 나왔으면 좋았지만 뭐 안 나온 거 나와도 좋고. 짠다는 나 솔직히 짠다는 좋은 것 같아요. 짠다 중복 나온 거는 왜냐면 짠다는 이게 많이 쓰이잖아. 많이 쓰이니까 얘는 좋은 것 같아. 얘는 좋은 것 같고, 강화순으로 하면 안 되는 거야. 등급순으로 가야 되는구나. 짠다는 이게 팔 층 돌 때 좋으니까 구 층 도전할 때도 구 층은 근데 짠다는 안 되더라. 뭐 그렇다 치고 넘어가 봅시다. 예, 다녀오세요.
자, 무기 관리 갑니다. 후계자, 후계자검. 아, 후계자검이 아니고 그거 나와야 돼. 로슈 거 나, 로슈 거 나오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clears throat> 내가 오늘 방종하면서 얘기할게. 방종하면서 오늘 무슨 일이 있, 무슨 날인가? 그래서 오늘 황마를 여섯 개나 줬던 토스트에게 감사합니다. 물론 이게 절대 빠바바 바바바 빠바바 바바바 가자 가자 오 힐뻥으로 깨야 함. 그래? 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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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호. <laughs> 여러분 공기 어땠습니까? 흑호공 공기. 어? 흑호공 공기 어때? 공기야 공기. 흑호공 공기 빨리빨리 얘기해줘. 꼬여야 돼 이거. 깨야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빨리. 힐뻥으로 깨야 함. 그 조합 좀 알려주세요. 주인 자체가 별로다. 아니 그래도 주인을 아직 변검수를 못 먹었지만 어 공기면은 진짜 다른 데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 줘봤자. 아니 근데 종업이 뭔데? 종업이 뭔데? 뭐 찾아보자. 아, 나 용사. 아니 그래도 얘 있으면은 채워주면 되잖아. 얘야? 변검수? 얘야? 변검수. 물리피해를 줍니다. 신검물을 피해 입을 때 자기 체력의 오 배 회복합니다. 사용하면 물리피해를 주고 아군 전력 회복시키는 신검물 추가 발동. 좋은 거 아닌가? 힐, 약간 힐, 약간 성기사 느낌인데 힐 하는 공공인 걸로 압니다. 공기도 할만하다. 알았어. 그럼 공기 저거는 세이브 해놓자. 세이브 해놓자. 물론 이제 아직 변검수가 없긴 하지만 괜찮아. 보유 무기수 뭐 칠십 개나 있어. 자, 두 번째 하자! 하나 주세요. 오래된 검 솔직히 죽도만 세 개 나왔어요. 죽도 세 개, 어, 후계 무명의 검도 나오고 무라마사 세 개 나오고 뭐 그랬었어요. 이제 좀 줄 때 되지 않았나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던던던던던던던던던 던던. 만약 갈갈하면 저거 좋은 철 수급이다! 던던던. 안 보이고? 아! 입딜! 빠라바라밤! 아이 죽도 세 개 줬다니까! 죽도 세 개 줬다니까 죽도 네 개 줬어. <laughs> 자, 네 번째 죽도입니다. 아, 나 안 해! 잠깐만. 아, 진짜 너무하시네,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너무하네. 다른 거 하나 노려볼까? 검 이제 그만 노리고 지팡이 하나, 마이크 노려볼까? 마이크? 뽀갈 것도 없네 보니까. 아, 검이 계속 계속 망조야. 검이. 대나무를 무기로 받기. 야야야, 이걸 또 사천 개 있으면 딱 사천 개. 뭐 할까? 검 두 개 가지고 망했거든. 빠밤. 여러분들이 봤을 때 뭐 했으면 좋겠어? 이거? 롤랑 거 아니면 얘 거도 괜찮고, 뭐 여기는 별로야. 얘는 뭐 얘 아니면 한조 아니면 없는데, 한조도 어차피 지금 딱히 내가 쓰는 게 아니니까 한조 쓰는 것도 아니고. 하나는 검 말고 다른 거 하나 해보자. 마이크 노려볼까요? 마이크? 아, 검 아닌 마이크. 또는 이제 프리스트에서 프리스트에서 오은우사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얘 거. 호금? 호금 아니면, 근데 여기는 중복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중복이 너무, 너무, 너무 많아요. 중복이. 지금 보면 그 내 아는 대부분의 초월이 대부분의 초월이 얘네들이 힐러 거밖에 없어. 무한의 힘은 지금 슈타인이 육성이 안 돼가지고 오성에서 머물러 있는데 육성이 만들어 놓긴 했는데 옵션까지 옵션까지 잘 박아놨단 말이야. 근데 쓰지도 않고 있어 지금. 이분 휴대폰이 안 버티타에 한 표. 나이크 노리면 휴대폰? 휴대폰 아니거든요. 컴퓨터거든요. 오래된 지팡이 많으니까 오래된 지팡이를 할까? 아니면 남자는 검으로 그냥 끝까지 갈까? 검이 너무 안 나와. 우지도 안 나와. 우지 거라도 나오던가. 에이씨, 그냥 가! 빠밤! 범 그냥 가! 검으로 왔어요. 제발! 짜잔! <laughs> 아, 또 공기야! 아, 참, 씨. 초월 제시도! 아, 또 공기야! 또 공기! 아, 차라리 마이크, 마이크, 아니, 아니, 뭐, 지팡이 해가지고 할거. 아, 나 진짜 공기가 두 개잖아. 하나, 하나 뽑아가면 되겠지. 기공포. 어? 자, 두 개 중에 하나는 가야 된다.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기공. 아, 진짜. 흑호곰 하나는 보내자.
<laughs> 뭔 초월 제시도야. <laughs> 사람들. 자, 오늘 <laughs> 할 거 다 했네요. 오늘 저기 육 뭐냐 육성 황금마차? 육, 육, 육 황금마차 나와서 기분 좋았다. 그리고 초월도 몇 개 해왔고, 어, 여러가지 해, 했고 끝났네. 별거 없네. 황금마차 보상 받은 거는 꽝이었고, 그렇네요. 돈은 거의 삼십만 원 있었는 거 초월시키면서 돈 다 썼고, 무기관리 오늘 건진 거 흑호검 하나, 어, 흑호검 하나 건지고구만. <laughs> 이거 이거 흑호검 하나 건졌구만. 음, 차라리 오건우사를 누구 말 맞다다 육성을 만들걸. <laughs> 언제나 후회뿐. 다음에 또 철을 많이 모아서 돌아오겠어. 철 많이 모아서 또 아, 이렇게 한번 합시다. 이거 거의 이 주 동안 모은 거예요. 이 주 동안. 저 그 아파가지고 좀 방송 안 하는 동안 열심히 그래도 이건 했거든. 던, 던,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없죠? 어, 요즘에 뭐 그 이벤트도 없고 길티기어도 끝났고 없었어. 나머지 끝. 초월 제시도도 해볼만 했나? <laughs> 자, 녹화.